자, 하나, 둘, 셋. 아, 적었어. <laughs> 태풍이 와서 집 앞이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일을 많이 하는데 오늘은 등갈비를 구워 먹을 겁니다. 중참으로. 숯을
숯이 그렇게 많나? <laughs>
숯박스테이를 숯을. 와, 이거 진짜 좋다. 오씨, 집 더러워지겠네.
이마트에서 구매한
어딨노 구멍? 구멍이 하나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딱 불을 해주면 불이 붙을 겁니다. 자, 불 지킴이. 소화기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
소화기 보여줄까요? 뿅! 뿅! Good. 오늘 이렇게 정신이 없는 이유는 지금 소밥 주기 30분 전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없어요. 빨리 구워 먹어야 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30분. Let's go. 자, 이제 여러분 이 숯을 이제 밑에 깔아주겠습니다. 야, 숯 좋네. 따뜻하게. <laughs> 일하는 와중 뭐 하시게요? 자, 고기를 이제 구워 봅시다. 자, 오늘은 <laughs> 돼지 등갈비 국내산 11,910원 주고 산 등갈비입니다. 한 개 너무 작나? 시즈닝을 뿌려줘요. 좀 멋있게 뿌려봐봐. 어? 와우. 뒤집어서, 자, 가운데 딱 올리고 이제 온도계가 고장난 그릴 뚜껑을 딱 올려서 안에 온도를 높게 만들죠. 아, 그러면 일단 20분 뒤에 확인을 하겠습니다. 오!
자, 이게 지금 5분밖에 안 지났는데 이제 불이 조금 강하니까 익었어요. <laughs> 뼈에선 피가 나오고 있고, 그래서 자주 뒤집어 줘야겠습니다. 이게 익으면 이 뼈가 쏙쏙쏙쏙 나오거든요. 그냥 가위로 싹싹싹싹 잘라가지고 eat. 자, 여러분 드디어 개봉합니다. 자, 하나 둘 셋. 와우.
탄 것 같지만
아니다, 안 탔다. 우와, 진짜 맛있겠다.
크리스피한 예.
<laughs> 크리스피한. 와우.
오씨.
자, 여러분 이제 폭립을 이제 맛있게 먹는 방법, 이제 칼질이 중요한데요. 기본이면 이제 다 가운데로 쓸겠지만 폭립을 자를 때는 이 뼈 끝에를 잘라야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이 뼈를 잡으면, 아 뜨거, 아 뜨거. 이 뼈를 잡으면은 이제 한쪽은 뼈고 한쪽은 고기예요. 그러면은 이제 이걸 잡고 이렇게 뜯어 먹으면 고기가 한쪽에만 다 붙어 있어서 맛있습니다. 맛있다. 맛있지?
엄청 맛있네요.
맛있지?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
소밥 주다가 중점
뭐 안 찍어 먹어도 돼요.
11,000 얼만데 괜찮습니다. 이렇게
이게 바삭하다.
또 뼈, 살, 뼈, 살, 뼈, 살. 오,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이건 맛있는 거 들고 가 그냥. 자, 와, 이거지. 이거죠, 이거. 이 딱 들고 와. 맛있다. 맛있다.
너무 많이 익혔다.
응?
가운데가 너무 많이 익었어.
바삭바삭한 게 뭔가 맥주 안주 같은데.
자, 이만큼은 뭐 작다고 욕할 수도 있겠지만 슬기 갖다 주겠습니다. 하도 혼자 맛있는 거 먹는다고 뭐라 해서가지고 슬기 갖고 갈게.
거기가 제일 맛있게 익었어.
얘 제일 맛있는 부위, 여기가 제일 맛있는 부위입니다. 고기 많아가지고. 왜 먹고 싶나?
아니?
이건 슬기 거. 이니 뭐라. 자, 마무리. 오늘은 마이크가 없어서 이렇게 목소리를 좀 크게 했는데 잘 들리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저 자연의 소리도 함께 했고요. 근데 오늘은 이제 등갈비를 구워 먹어봤습니다. 상당히 맛있어요. 계곡 가서 딱 구워 먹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아웃백이나 빕스 같은 데 가면 이제 폭립이라는 이름으로 좀 비싸더라고요. 근데 뭐 돈 10,000원에 이 정도면 뭐 술안주도 괜찮고 저희는 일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락둥!
진짜 맛있네.